안녕하세요. 미친 도야지 채널의 미도입니다. 오늘 저는 골든 마일 컴플렉스에 가보려고 합니다. 거기가 작은 타이라고 하던데 궁금하기도 하고 또 가본 적이 없는 곳이라서 오늘 한번 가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맛있었으면 좋겠네요. 여기도 좋네. 저런 건물들. 이 동네도 비싸겠네. 장례식 하는 곳인데 좀 이상하게 사자춤 같은 사람들이 있네요. 뭐죠 저기? 여기서 10년 넘게 살면서 장례식이 저렇게 하는 거 처음 봤네요. 춤추는 의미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 앞에 차에는 영구차하고 가족들이 이제 장지 가는 차인 것 같은데 사람들도 처음 보는 건지 구경을 하고 있고 그래서 잘 모르겠네요. golden mile complex 건물 굉장히 특이하네요. 거기에 이제 불판에 안 달라붙게 저어야 돼.
라도구만. 아, 비빔면. 이건 뭐야?
그거는 소고기, 돼지고기 뭐 이렇게 했지?
이건 뭐지? 몰라. 비주얼이 되게, 어?
간 같은 건가?
그런 것 같아. 나 이건 못 먹어. 간이면.
여기도 있어, 이거 야채?
야채 쌈 싸 먹는 거야, 뭐야?
아니야, 여기 넣어서 먹는 거야.
오빠 동겸이 전에. 야채 여기 넣는 거야?
거기다 넣으면 돼. 다 넣어서 푸글푸글 끓이자.
어. 고수? 오빠 고수 좋아한다 그랬나, 싫어한다 그랬나?
어? 고수도 있어?
어.
넣으려면 넣어. 너 먹고 싶으면.
아니, 난 뭐 크게 그런 거 없어, 고수. 좋아하지도 싫어하지도 않는.
아, 여기 있구나. 이건 나중에 국수.
나중에.
어.
어.
야, 요거 되게 괜찮지 않냐, 요 불판?
근데 뭐 집에서 쓸 일이 있을까 싶은데.
이렇게 먹는 건 맞겠지? 다른 사람 먹는 거.
맞는 것 같다. 뒤에 보니까 그런 것 같아.
어. 야, 이거 뭔지 알아볼게.
얘네 간이 이렇게 하네?
간 맞지?
간 맛이었다. 우리 돼지고기 그 순대 있는 간 있잖아.
어, 어, 나 안 먹어. 어, 나 안 먹어, 안 먹어.
그 맛이랑 똑같아. 이거는 순대 간입니다, 간. 이거 마늘 좀 넣을까?
네.
거기다도 좀 장에다도 좀 뿌려.
어, 오징어도 있어.
여기도 그게 들어가 있어.
뭐가? 고수?
고수 향이 확 나네. 쌈장. 쌈장이랑 맛이 똑같은데? 쌈장에 고수가 약간 들어간 맛.
아, 매워.
되게 맵다. 장이 되게 맵습니다, 지금.
Cash only라는데?
Oh my god.
돈이 있을 것 같아.
내 지갑 갖고 왔지? 저 100불 들어있어. 야, 국물은 후추 맛 되게 강한데?
아, 먹었어 벌써?
이거 국물 좀 더 넣어줄래, 거기다?
응.
육수는 따로 이렇게 줍니다.
어,
이거 매워가지고 저걸 먹어야 되겠는데? 밥을? <laughs> 날라다니는 맛. 진짜 이게 슉 뿌리면은 촥 알갱이가 돼서 날아갈 것 같아. 돼지불고기는 어때?
맛있어.
이거 안 땡기면 여기다 국물로 샤브샤브로 먹어도 내가.
음. 아, 그렇다.
네가 싫어하는 새우가 많네.
음. 자, 다 먹어.
이런 거 소세지는 여기다 미리 넣는다?
음.
이게 무카타래, 무카타. 우리 태국에서 샤브샤브는 먹어봤잖아, 그때.
어, 그게 무카타였나?
아니, 그때는 가운데 굽는 게 없었잖아.
음.
국물 어때?
맑은 국물만? 음. 나쁘지 않다.
후추하고, 후추 맛이 강하지.
후추 맛이 나. 톰염도 있고 팟타이도 있고 이것도 있다. 이것도 애들 좋아하는 거. 프라이드 라이스도 있고.
그때 먹은 거잖아, 계란.
어, 네, 이것도 있어요.
계란말이. 아, 계란.
스키야키라고 이렇게 따로 있다. 스팀 같은 초바로.
한 셋에 저게 다 들어가 있는 거네, 지금 기본적으로.
아, one set에 그렇다, 그렇다. 이렇게 다 있다. 이건 없었어.
그러네.
어,
근데 생각보다 빨리 익질 않아가지고 먹는 게, 기다리는 게 시간이 좀 걸리네.
빨리 못 먹어. 그렇게 먹으면 배불러 버려서 못 먹는데.
아, 이 장은 그냥 고수 때문에 싫어하는 사람은 되게 싫어하겠다. 고수향이 확 난다. 너무 감질맛 아니야, 근데 이거?
음, 빨리 팍팍 먹고 싶은데, 그지? 그래서 언제 먹지?
여기가 너무 좁구나, 불판이.
음,
이 물에다 넣자. 새우. 국물은 어때? 맛이 좀 나, 이제? 고기 맛?
국물 맛있다. 후추 맛보다 이제 고기 맛이 약간 더
우리의 최고의 평가는 나쁘지 않다가 다가?
한 번쯤 얘들, 이 나라 애들 좋아할 것 같아.
이게 꼭 고기도 구워 먹고 샤브샤브도 먹고 일석이조네.
응. 어, 어,
고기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고기면은 더 맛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
응,
저 위에는 삼겹살이 나온다, 아예. 그러면 훨씬 더 나을 것 같아.
응.
또 오고 싶어?
한번 왔으면 됐어.
어우, 야. 이게 진짜 쌈장이야, 쌈장 먹을수록. 어우, 생계란이네. 어떻게 먹어야지 빨리 먹을까, 이걸? 기본적으로 여기는 볶아 먹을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안 된다, 그지?
어.
이 정도를 남겼습니다. 배불러서.
왠지 돈 절약한 이 기분은 뭐지? 59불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러게, 처음에 59불이라고 생각했는데 46불에 1불, 47불 나와가지고
46불 나왔어요.
46불 나왔답니다. 45불에 1불 밥 추가. 그래서 총 46불 나왔습니다. 돈 모은 것 같은데요. 저기서 59불 보고 앉아 있었는데. 저희는 너무 더워서 좀 시원한 거를 좀 먹으려고 합니다. 여기서 빙수를 좀 먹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여기가 타이 느낌이라고 그러는데 타이 느낌 같아?
너무 없어서 아줌마 막 자고 있는데?
일단 여기 자체가 깔끔한 곳은 아닙니다. 건물 자체도 좀 오래됐고 안에 식당도 깨끗한 느낌은 아니고, 개인적으로 저희는 한번 맛을 봤다는 정도로 생각하고 다음에 또 오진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너무 멀어가지고 오는 것도 쉽지도 않았고 한번 오시면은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2층에도 똑같은 메뉴로 해서 뷔페가 있는데 뷔페는 안 가봐서 모르겠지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그래 좀 시원하겠죠? 건물 아니라서 시원한데도 바로 앞에 불이 있어서 굉장히 더웠습니다. 그래서 지금 빙수를 먹으러 왔는데 맛있었으면 좋겠네요. 팥 아니에요, 이거. 그거야.
아, 젤리, 사골 젤리인가 뭔가. 나 이거 별로 안 좋아해.
난 싫어. 저희가 이거를 잘 안 먹습니다. 젤리 같은 거. 빙수가 16.5불입니다. 이거 맛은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 가격 대비하면은 그 정도 아니네요. 약간 태국 같네요, 여긴 진짜로. 아, 이 코끼리 나무가 다 삭았네. 있는 거야, 그지?
잘 먹고 이제 나왔습니다. 그래서 마지드 술탄이 가까이 있으니까는 아무튼 술탄 모스크 쪽으로 갔다가 하지레인 쪽으로 거쳐서 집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가보는데 거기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르겠네요.